젊은 이슈입니다.
최근 유튜버 겸 치과 의사인 이수진이 결혼식을 앞두고 심각한 부상을 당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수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넘어져서 갈비뼈가 골절됐다. 나는 요양여행을 제주도에서 하고 있고 한치 앞을 못 보는 게 인간이다라며 글을 남겼습니다. 의사는 이수진에게 무거운 것을 당분간 들지 말고 무리하지 말라고 했으나 야간 진료는 할 것이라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또 그녀는 복대를 차고 올레길의 바람을 느끼러 왔다. 넘어진 김에 쉬어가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겠다. 시련을 이렇게 주는 것을 보니 좋은 일이 많이 오려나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결혼은 십일월에 예정이었으나 부상으로 인해 미뤄졌고 확실히 할 것이라며 마무리했습니다. 와, 뭐 하다가 갈비뼈가 아픈데 진료한다니 역시 빨리 낫길 바래요.